자, 이번 시간엔 국회의원으로서의 이재명이 도대체 무슨 법을 내왔는지 전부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그런데 대표 발의라는 게 있고요. 이 공동 발의라는 게 있어요. 이 대표는 말 그대로 자기 이름 걸고 대표로 내는 거고요. 이게 이제 대표 발의인 겁니다. 여기에 이렇게 이름 써 있으면 대표 발의인 거예요. 국회의원 이재명은요, 국회의원 동안 대표로 낸 게 딱 4개입니다. 여기 보이죠? 4개. 그리고 아주 유명하죠. 전국민 25만원 상품권 주자는 거. 여기 날짜 보시면 2024년 5월 31일 보이시죠? 이게 이번 국회 22대 의원들 있잖아요. 임기 첫날입니다. 4월에 당선해 두고 첫날부터 올린 거예요. 준비해놨다가. 이거 결국 윤통에게 거부권 맞고 폐기당한 거긴 합니다. 민주당 전원이 참여한 거고 국회 첫날부터 여기 170명. 이건 9월 10일인데요. 지역사랑 상품권 너무 하고 싶어가지고 소득공제도 여기 80% 소득공제율 적용해주고 어떻게 해서든 지역사랑 상품권 강하게 하려 한 겁니다. 이건 너무 유명한 거니까 그냥 이렇게만 얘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아까 두 개가 지역사랑 상품권 관련 두 개 세트라면요. 이제 이거랑 그 다음 거 둘 다 세트예요. 법 이름이 사법경찰관 뭐시기로 시작돼서 이건 뭘까? 라고 의아할 수 있죠. 근데 여기 이제 근로감독관 단어 보이시죠? 이 사람들이 사법경찰관리 직무를 수행하자, 이 내용입니다. 이 다음 거랑 세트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보시면 현행법 기준으로 근로감독관 이야기 나오죠. 이미 근로감독관은요, 사업장, 기숙사, 부속 건물을 이런 것을요, 현장 조사하고 뭐 장부도 볼 수 있고 제출도 할 수 있고 기업 사장이랑 근로자 신문도 가능하게 이미 이제 다 해놔져 있어요. 무서운 세상입니다. 큰일 났다. 점점 근로자들 안 뽑아지는 법들이 나와서 무섭네. 아, 물론 이재명이 이 과거법을 만든 건 아니죠. 이재명은 지금 이걸 하자고 만드는 겁니다. 지방 근로감독관을 만들어서 아까 설명한 현장 조사하고 장부 보고 뭐 제출하게 하고 기업 사장들 뭐 신문도 하고 이걸 지방마다 다 하자고 내놓은 거예요. 차이점이 뭐냐? 아까는 고용노동부, 즉 중앙정부에만 있는 건데요. 근로감독관이 전국에 전부 다 뿌려서 지방마다 전부 다 하자는 거죠. 그리고 아까 법으로 인해서 법규 위반 행정 그런 것들도 뭐 사법경찰관급으로 올리는 거고, 그림 그려집니까? 막 속설로 이야기하면요, 가서 뭐 근로감독관 성향에 따라 공격적이면 엄청 협박당하는 느낌도 들 수 있겠죠. 근데 거기다가 뭐 사법경찰 권한, 법규 위반, 행정 업무 권한까지 뭐 이전 법에서 주자고 세트로 나온 거고. 그림 그려지시죠? 자, 여기까지가 국회의원 이재명이 낸 모든 대표 발의법입니다. 이렇게 총 4개이고 뭐 실제로는 2개의 종류랑 같은 개념입니다. 지역사랑 상품권이랑 근로감독관을 전국지방 사법경찰 권한 주기, 이렇게 두 종류. 이제 공동발의를 볼 건데요. 사실 이건 오랜 세월 관리에 따라 이번 국회의원 300명 전부를 포함해서 과거 모든 국회의원들도 전부 관리에 따라 대충 친하면 해주는 건데 너무 자기 이념이랑 다르면 안 해주긴 합니다. 이게 뭐 최소한 10명 사인은 받아가지고 제출해야지만 입법이 가능해서 그래요. 국회의원 이재명은 이 공동발의, 즉 사인해 준 거가 총 50개가 있어요. 뭐 사실 뭔지도 잘 모를 겁니다, 지금 와서는.
상당 기간 동안 천천히 사인해 온 거라서 아무튼 뭐 그 50개 중에 먼저 1탄 7개의 종류는 이제 이렇죠. 방통위원장 탄핵을 시작으로 검사 4명 탄핵소추안 장경태가 냈죠. 이렇게 탄핵소추안도 입법이에요. 법률 한 개로 판정돼요. 방통위 위원장 직무대행도 탄핵소추하고, 그리고 또 방통위 위원장 이진숙님 유명하죠? 그 여성분. 자, 여기까지 일단 7개의 탄핵소추안 입법을 확인하셨고 추가로 4개를 더 볼게요. 역시 탄핵소추안 입법 4개. 이거 특이점은 뭐냐면 전부 윤통 계엄 전날 낸 겁니다. 그러니까 계엄이 아닌 거였어요. 이때는. 이날 감사원장 탄핵소추안이 나오죠. 여기 감사원이 선관위 부정선거 의혹 관련 공격을 하고 있었는데 이때 감사원장을 탄핵시키면서 이와 동시에 검사 3명을 탄핵소추시킵니다. 한준호 의원이 대장으로 나서죠. 전북 출신 의원님이죠. 민주당은 당대표 1명을 비롯해 최고위원 7명이 있거든요. 그 7명 중 1명이 한준호 의원이죠. 아무튼 여기 최재훈, 조상원, 이창수 3명의 검사 보이시죠? 뭘 잘못했길래 민주당에게 탄핵소추를 당하고 이재명의 공동발의 서명을 받아냈을까요? 김건희 도이치모터스 사건을 수사했는데 김건희 무혐의 줬다고 이렇게 탄핵소추안을 낸 겁니다. 헌재에서는 끝내 민주당 이 3명의 탄핵소추안을 전부 기각해버리긴 했죠. 자, 그럼 이재명의 사인 50개 중 11개가 전부 탄핵소추안 사인이네요. 자, 다음 거 보시겠습니다. 10개짜리네요. 방금 자료는 계엄 전날 12월 2일이었고 이건 12월 3일 이후 불과 일주일 동안 진행된 10개의 탄핵소추안 입법들이죠. 뭐 정확히는 저거 비상계엄 해제 요구, 그러니까 계엄 없애, 이것까지 포함해서 전부 탄핵소추안 입법입니다. 이거 10개에 이재명 전부 사인했고요. 여기 중간중간 보이시죠? 의사일정 변경 동의의 건, 박성준 의원 등 뭐 170인, 민주당 전원. 이게 전부 실제 내용은 뭐냐면 탄핵소추안을 내는데 의사일정, 즉 원래 내는 날짜보다 더 빠르게 탄핵소추를 하자, 이렇게 이름이 멋있게 바뀐 겁니다. 실제 내용은 들어가서 보시면 의사일정 이것들은 전부 탄핵소추 내용이에요. 와우! 여기까지 누적이 50개 중에서 21개가 전부 탄핵소추 사인이네요. 이번 거 보면 리스트가 길어서 헷갈리시죠? 이게 지금 국회의원 이재명이 대선 후보로 나오기 전까지 진행했던 모든 나머지 법들을 한 번에 스크린샷 리스트로 풀어드린 겁니다. 여기서 위에서부터 보면 탄핵소추 관련 내용이 5개 있어요. 여기 의사일정 이름 단 거는 여기 탄핵 내용이라고 말했죠. 그리고 검찰총장 탄핵, 최상목 탄핵 여기, 한덕수 탄핵 여기, 윤석열 대장 탄핵 여기, 이렇게 총 5개가 탄핵 내용입니다. 그럼 총 50개 공동 사인이라도 해준 것 중에서 무려 누적 26개, 과반수가 넘는 것들이 결국 탄핵소추 1만 해왔네요. 우리 재명이 형 정말 멋집니다. 최고예요. 자, 이렇게 탄핵소추들만 전부 모아놓은 화면이긴 하고요. 나중에 이거 정지화면으로 하나씩 보시라고 그냥 넣어둔 거고, 그럼 국회의원 이재명은 국회의원으로서 대표법 총 두 종류 아까 낸 게 끝이고 총 50개 남들 낸 거 사인한 것 중에서 과반수 넘게가 탄핵 소추한 입법들이고 나머지는 뭘 했을까? 뭐 궁금하지 않나요? 그럼 24개나 되니까 좀 지루할 수 있어서 몇 개만 보여드릴게요. 대표로 낸 것도 아니니까. 그냥 우리 그 국회의원 이재명이 동의해준 법을 한번 체크나 해봅시다. 이게 대통령이라는 자리는 보통요, 밑에 사람들 서류 올라오면 대통령이 뭐 국무총리라던가 비서실 등에서 같이 체크 좀 해주고 보통 사인을 해주는 자리가 대통령이거든요. 그러니 뭘 보통 사인해주는지는 알아야죠. 이 사실 50개밖에 없다는 거는요, 굉장히 적은 숫자입니다. 왜냐면 22대 국회는 벌써 1만 개 이상의 입법을 냈고요. 저기서 대충 한 7,000개 정도는 민주당이 낸 법이거든요. 50개를 7,000개로 나누면 이재명이 사인해주는 법 확률이 이제 1%도 안 돼요. 0.7%의 확률이죠. 엄청 사인 안 해준다는 이야기입니다. 몇 개만 같이 보시고 영상 끝낼게요. 자, 제목 재외동포 기본법. 제목부터 뭔가 느낌이 이 재외동포 개념부터 아셔야 하는데요. 한국 사람이 외국에 나가가지고 오래 살거나 뭐 영주권 취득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재외동포입니다. 아, 당연히 인정, 여기까지. 그런데 한국 국적 아닌 사람도 법적으로 전부 포함됩니다. 들으면 좀 열받을 거예요, 이 법이요. 제가 케이스 하나 딱 설명드릴게요. 제가 이제 부모인데 외국인 중국 아동을 입양했어요. 이 아이는요, 어릴 땐 부모가 국적을 결정합니다. 그래서 이 외국인 중국 아동은 제가 뭐 한국 국적 결정해버렸어요. 한국 국적을 가지고 자라면서 한국의 모든 혜택을 다 받을 수 있죠. 그리고 그 아이는 어느 날 이제 성인이 됩니다. 이때 자유로이 한번 그 성인된 아동이 국적을 결정을 하는데, 이때 남자아이였다 치고요. 군대 가기가 싫어갖고 중국 국적을 선택한대요. 그리고 한국에 눌러 앉아 삽니다. 그럼 이 아동은 재외동포일까요, 아닐까요? 정답은 재외동포입니다. 법에 그렇게 써놨거든요. 현행법이요. 그리고 여기서 뭐라 말하죠? 그런 재외동포를 전부 포함한 민간단체에 대하여 예산의 범위에서 필요한 비용의 전부를 지원할 수 있다. 저기 일부 이런 거 보지 마세요. 그럼 일부만 써놨어야지. 전부 다 줘도 합법입니다. 저도 빨리 그 주변에 중국 애들 모아가지고 민간단체 만들어서 사업 수행에 필요한 전부를 그 지원받을 수 있도록 빨리 신청해야겠어요. 우리 채널도 비영리 단체거든요. 저 비영리 전문가인데 이거 같이 하실 분 있으십니까? 일단 먹고 사는 건 이거 하나로도 되니까. 그리고 다음 거 북쪽에 전단이라던가 풍선 띄워 보내는 거 뉴스에서 보셨죠? 이거 북쪽에 전단 보내는 건 이미 헌법재판소에서 합법이라고 판정해서 내보냈어요. 여기 말을 과잉금지 원칙에 위배되어 위헌이라고 결정한 바 있음. 이게 말이 어렵게 돼 있는 건데, 오히려 풍선 전단지 보내는 게 과거에 불법이라고 간주를 해가지고 그 법 자체가 위헌이라고, 그러니 이제 보내도 된다고 이렇게 헌재가 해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법을 새롭게 만들어서 이제 보내면 과태료 1천만 원 주겠다고 나온 거예요. 보낼 거면 사전에 뭘 또 하라고 복잡하게 뭐 써 있어요. 없이 그냥 하면 그렇다는 겁니다. 이것 때문에 한국에 있는 탈북민 단체들이 엄청 노해가지고 여러 인터뷰 국회 나와서 엄청 많이 했죠. 탈북민 대표님도 나왔고, 이건 간단히 하고 넘어갈 건데 뭐라고 또 여기 전부 때로 몰려 다 나와서 했죠. 이거 164명, 여기 국회의원 이재명 보이실 거고, 내용은 장애 학생이랑 비장애 학생이 차별 없이 교육을 함께 받자는 거고, 맞춤형 수업이라고 적었어요. 교육을 함께 받는데 어떻게 맞춤형이 되지라는 사실상 의문이 좀 있고요. 이거 실제 되면 교사들은 정말 힘들 겁니다. 그래서 전 이걸 보면 전교조가 정말 이해가 안 돼요. 전교조는 분명 오른쪽으로 와야 되는데 왜 평생 왼쪽에 있는지 이해가 안 가요. 평교사들 이거 되면 다 뒤집니다. 가뜩이나 여교사들 많은데 비율 이거 되면 여교사들 멘탈 다 개박살나고 힘들어질 겁니다. 여교사들 정신 차리세요. 이 법은요, 민주당뿐 아니라 조국, 무소속, 진보당 총연합법이에요. 일감 겁나 올라가기만 하고 실제 장애인 가족도 이거를 원하지를 않아요. 장애인은 특수교육으로 일대 소수 교육보다 좋은 게 없어요. 오늘의 마지막입니다. 간단히 훑고 넘어가시죠. 국회의원 이재명이 사인해준 마지막 4개, 북한, 러시아, 이거는 뭐 사실 결의안이라서 법이 아닌데 입법으로는 카운팅 받고요. 보통 결의안 이렇게 끝나면 입장문 이런 거랑 같은 거라서 법이 아니에요. 그냥 한번 읽고 감상하시면 되는 게 결의안입니다. 그래서 오른쪽 여기 한일협정 60년 한일 관계 선언을 추진 중단해라, 뭐 이런 결의안도 나왔었고요. 여기 이수진 의원이 전국 여성 페미 대장격이죠. 그리고 대일 항쟁기, 여기 나중에 가서 법 보시면 또 뭐 국가 돈으로 뭐 돈 지원해주자 이런 거 들어있고요. 의료 대란 이것도 국가 돈으로 뭐 돈 지원해주자 이런 거 다 들어있고요. 뭐 이런 정도입니다. 하나씩 풀 해부 들어가면 재밌긴 한데 너무 길면 안 돼서 여기까지 하고요. 채널 홈화면에 재생 목록에도 담아놓으니까 구경해 보시고, 썸네일 우측 상단 그 번호도 숨겨놨으니까 잘 보시고요.